김영주인데요. 그
아, 김, 우리 김 여사님?
영주? 네, 김여사님.
네, 김 여사님 모시고 인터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힐링 씨이오 가족 여러분들한테 네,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지금 방금 소개해드린 그 여기 강서지회 어, 활동을 하고 계신 우리 어, 김 여사님, 네, 김 여사님 모시고 좀 어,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 네.
저기 오늘 그 일단은 아, 이 맨발 그에 대해서 제가 이제 계속 그 인터뷰들을 했는데, 그 오늘 여사님께서는 좀 뭐에 대해서 좀 어떤 부분에 대해서 좀 한번 설명을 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네. 아, 제가 호랑이 걸음을 접지를 조금 더 쉽게, 이렇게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호랑이 걸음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아, 호랑이 걸음. 네. 예. 오. 아, 그러세요. 그게 어떤 또 효, 또 효과가 있었나요?
네. 호랑이 걸음이 이제 접지가 발로 되지만 네 발로 하는 거죠.
네 발 접지죠. 네 발로 하는 거죠.
손이 더 포함이 되니까.
보통 사람들이 대부분 지금 그냥 맨발로 걸어서 다니시는데, 네 발로 하게 되면 사실 어떻게 보면 그 접지의 그 공간이, 접지의 영역이 더 넓어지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그렇죠.
그죠? 손까지 하기 때문에.
네. 손까지 하기 때문에 훨씬 이제 몸에 전화가 잘 도는 거겠죠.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어싱이 더 잘 된다라고 하는 거죠.
저, 네.
그리고 한번 또 시범을 또 보여주신다고 했는데, 한번, 네, 시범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한번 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네, 호법이라고 합니다.
네, 준비 운동을 많이 하고요.
호법. 네네네.
준비 운동을 충분히 하신 다음에
예. 어.
이렇게 저희 이렇게 운동을 하고
예, 준비 운동입니다. 네, 이게.
호랑이가 걷듯이 고개도 들고, 예, 네 발로 이렇게.
예, 예, 예. 아, 고개를 들어야 되나요? 아, 예, 예, 예.
네네, 고개를 숙이게 되면 이렇게 허리가 올라가게 되고 허리가 펴지 않게 돼서요.
예, 예, 예. 예. 아, 이게 호법, 그, 맨발 걷기, 그 자세라고 합니다.
예.
네, 굉장히 그, 적극적으로 지금, 어, 나름대로 또 어려운 것, 또 난치병을 또 가지고 계신 분인데, 이렇게 또 그 호법 자세를 통해 가지고 그 맨발 또 효과를 좀 극대화하기 위해서 또 노력을 하고 계신 우리 김 여사님을 지금, 어, 모시고 또 시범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굉장히 지금 여러분들께 지금 어려운 거 보여드리는 거고요. 네. 그만큼 또 이 맨발에 대해서 굉장히 확신을 갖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또 이런 또 활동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 나름대로 또 개인적으로 한번 그 각자 갖고 계시는 그런 땅에서 한번, 어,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거기까지만 하시죠. 힘드신데. 아유, 어떻게 이게 그리고 이 호법 자세로 지금 보여주셨는데 이거를 하고 나서 뭔가 좀 변화가 있으신가요?
네. 네. 어, 네.
어, 어떤 변화가 있으셨나요?
제 몸에 근육이 생기는 것 같고요. 그냥 걸을 때보다는 다리 근육이라던가 팔 근육이라던가 약간 다 좀 있어요.
아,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팔, 팔 근육. 그게 아무래도, 어, 그럼요, 그럼요.
<laughs> 생겨요.
왜냐면 나이 들수록 저도 지금 보통 오십 대가 넘어가잖아요.
네.
근데 우리 여사님은 한 삼십 대 같은데?
네. 아니에요, 저는 사십 대.
어우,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딱 겉보기는 피부며 뭐며 전혀 아프신 분 같지가 않아요.
네. 아,
어, 그래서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피부가 깨끗하고, 뭐, 이- 뭐 전혀 뭐 어디, 어, 아, 건강상에 문제가 없으신 것 같이 보이는데, 어쨌든 지금 나이도 좀 사십 대 중후반?
음. 네. 전 후반 아니고요.
후반이에요? 아니요? 아, 초반?
네. 초반입니다.
아, 초반이구나. 아, 그래도 좀. 그래서 삼십 대 후반으로 봤어요, 저는.
어, 감사합니다.
뭐, 네, 그만큼 지금 이게 나름대로 계속 운동을 해주시고, 또 이 좋은 공기 속에서 이렇게,
음. 맞아요. 그리고 허리 자세가, 자세가 좋아지고요. 자세가 교정이 되고, 허리를 사용하니까 허리도 좋아지고.
그렇죠. 예. 어, 그렇죠.
네.
왜냐면은 보통 그 동물들이 그 디스크가 없어요.
네.
허리 협착증 이런 게 없습니다.
네.
왜냐면은, 예, 이게 그 엎드려서 걷는다는 것 자체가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그게 좋더라고요. 네. 음, 네.
그래서 아, 오늘 굉장히 좋은 그 사례를 보여주셨고요.
더 잘하시는 분들 많은데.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맨발 걷기 화이팅!
맨발 걷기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